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을 토대로 이 지속 가능한 물류 그리고 공급망 관리 속에서 어, 숨겨진 사업 기회를 찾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특히 그 반품 처리 과정 있잖아요. 리버스 로지스틱스, 그리고 또 자원을 계속 순환시키는 순환경제 모델, 여기 좀 주목해서요.
아, 그렇죠.
이게 어떻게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지 음, 구체적인 사례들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죠.
네, 좋습니다. 예전에는 뭐랄까 그냥 비용이다 이렇게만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잖아요. 반품 처리 같은 거요.
네네.
근데 이제는 이게 아주 중요한 비즈니스 기회가 되고 있어요. 실제로 전 세계 리버스 로지스틱스 시장 규모만 봐도 천이백이십억 달러나 되고요.
와, 천이백이십억 달러요?
네. 그리고 한국 시장도 연평균 십이 퍼센트씩 계속 성장하고 있거든요.
십이 퍼센트면 엄청난데요.
그렇죠. 이게 뭐 그냥 환경 보호하자 이런 차원을 넘어서 진짜 경제적으로 의미 있는 변화라는 거죠.
자, 그럼 그 리버스 로지스틱스, 그러니까 역물류라고도 하죠. 이거부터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예전에는 진짜 골칫덩어리였는데 이제는 가치 회수 시스템으로 봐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핵심은 가치 회수예요.
자료에 보니까 아이케아, 그 가구 회사요. Buy Back and Resell 프로그램이 대표적인 예시로 나와 있네요.
아, 네네. 아이키아 사례가 아주 흥미롭죠.
고객이 쓰던 자사 가구를 뭐 원가의 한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다시 사들여서 수리하고 그걸 다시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가격에 판다는 거죠.
네.
근데 이걸로 연간 십오억 달러 추가 수익을 낸다니, 와, 그리고 고객 만족도가 구십이 퍼센트, 브랜드 충성도도 육십오 퍼센트까지 올렸다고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중고 물건 싸게 되판다 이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아, 그런 게 아니군요.
네, 고객과의 관계를 새롭게 만들고 또 지속 가능한 브랜드 이미지를 쌓으면서 충성도까지 높이는 어, 그런 전략인 거죠. 경험이랑 가치를 파는 거예요.
하긴 애플, 애플의 trade-in 프로그램도 보니까 연간 천만 대 기기를 회수해서 팔억 달러, 어, 팔억 달러 상당의 재활용 소재 가치를 만든다고 하네요.
네, 맞아요. 규모의 경제 효과도 상당한 거죠.
특히 저희 자료에 따르면 한국은 온라인 쇼핑 반품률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나 된다면서요? 꽤 높은 편인데,
네, 상당히 높죠.
그래서 이 관련 시장 규모가 약 팔조 원에 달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딱 잡은 기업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 자료에 나온 A 반품 전문 물류라는 회사 있잖아요.
네네.
여기는 에이아이 기반 분류 시스템이랑 자동화 라인을 딱 도입해서 반품 처리 속도는 네 배나 높이고 비용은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줄였다고 해요.
와, 삼십오 퍼센트나요? 속도도 네 배나 빨라지고.
네.
그래서 설립 이 년 만에 연매출 백오십억 원, 이걸 달성했다는 게 상당히 인상적이죠.
대단하네요, 진짜.
그리고 뭐 중고 전자제품 시장도 보니까 연 오조 원 규모로 매년 한 십팔 퍼센트씩 크고 있대요.
십팔 퍼센트요? 와.
네, 혹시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의 공급망 안에도 이렇게 다시 회수해서 가치를 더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자, 반품을 넘어서 이제 아예 폐기물을 없애는 모델, 순환경제로 넘어가 보면 이게 또 더 흥미로운데요.
그렇죠. 순환경제가 요즘 정말 중요하죠.
재사용 포장재 시스템을 도입한 룹 사례가 나와 있는데 포장재 비용을 사십 퍼센트나 줄이고 고객 참여율도 예상보다 훨씬 높아서 칠십팔 퍼센트를 기록했다고요?
네, 칠십팔 퍼센트. 예상의 거의 두 배 가까이 나온 거죠.
와, 연간 포장재 백이십만 개 절약하고 탄소 배출도 팔백오십 톤 줄였다니 이거는 뭐 환경이랑 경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순환경제는 비용 절감의 기회이면서 동시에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기회인 거죠.
국내 플랫폼 중에 리팩, 리팩이라는 곳도 월 오십만 건 처리하면서 포장재를 평균 팔 점 오 회나 재사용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게 먼 미래 얘기가 아니네요, 정말.
네, 이미 현실적인 대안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포장재만 그런 게 아니에요. 건설 폐기물 분야도 주목해야 합니다.
건설 폐기물요?
네, 이천오십 년까지 콘크리트 재활용만으로도 전 세계적으로 천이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시장이 될 거라는 전망이 있어요.
와, 콘크리트 재활용만으로요?
그렇죠. 여기 언급된 비건설 폐기물 재활용 회사를 보면 이동식 파쇄 시설이나 씨오투 경화 기술 같은 어, 그런 혁신 기술을 썼어요.
네.
그걸로 재활용률을 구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고 비용은 삼십 퍼센트 줄이면서 연 매출 이백억 원을 올리고 있다는 거죠.
이야, 구십오 퍼센트 재활용률이라니 그럼 진짜 버릴 게 거의 없는 거네요.
그렇죠.
이런 걸 보면 우리가 그냥 쓰레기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엄청난 자원이 될 수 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이제 관점을 바꿔야 하는 시점인 거죠. 여러분의 산업 분야에서는 지금 폐기물로 취급받는 것 중에 혹시 새로운 자원이 될 만한 건 없을까? 이걸 고민해봐야 해요.
네, 맞아요. 글쎄요? 포장재를요?
네. 그리고 탄소 배출권을 거래를 중개하는 C탄소 크레딧 플랫폼은 연수익 사십오억 원, 또 에이아이 기반으로 폐기물 분류하는 로봇 서비스를 하는 D 폐기물 분류 로봇은 연 매출 백이십억 원. 이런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이 실제로 돈을 벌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듣다 보니 데이터의 역할도 점점 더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데이터 중요하죠.
탄소 발자국 측정 서비스 수요가 막 늘면서 국내 시장만 해도 오백억 원 규모로 성장했고 매년 삼십오 퍼센트씩 큰다고 하네요.
네, 성장률이 엄청나죠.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 써서 공급망 투명성을 높이는 서비스, 여기 이 블록체인 물류 사례도 있는데 연 매출 팔십오억 원.
이런 기술 기반 서비스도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네요.
그렇죠. 투명성이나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이 중요해지니까 관련 서비스 시장에 정말 빠르게 크고 있습니다. 이게 뭐 먼 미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변화고 또 새로운 수익 모델이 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쭉 살펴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보면 어떨까요? 이 지속 가능한 물류라는 게 이제 뭐 하면 좋고 안 해도 그만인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과 성장을 위한 필수 요소이자 동시에 엄청난 사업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이 점이 분명해 보입니다.
네, 맞아요. 기회라는 점이 중요하죠. 반품에서 가치를 찾아내는 리버스 로지스틱스, 또 자원을 계속해서 순환시키는 순환 경제 모델, 그리고 이걸 가능하게 하는 데이터와 기술까지. 아이케아나 애플 같은 글로벌 기업은 물론이고 국내 여러 혁신 기업들 사례를 통해서 그 구체적인 가능성을 본 것 같습니다. 네, 핵심은 결국 관점을 바꾸는 데 있는 것 같아요. 버려지는 반품 과정에서 어떻게 가치를 다시 끄집어낼까? 그냥 폐기되는 자원을 어떻게 다시 활용할까? 구독이나 데이터 같은 새로운 서비스 모델은 없을까? 또 에이아이나 블록체인 같은 기술은 어떻게 접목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단순히 비용을 좀 줄이거나 뭐 규제를 지키는 수준을 넘어서요. 이런 지속 가능한 접근 방식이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비즈니스나 혹은 관심 있는 분야에서 어떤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